너무 신기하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차가 좀만 빨리 왔으면. 비에고가 더 빨라, 헤카림보다. 얘도 이미 풀캠 돌았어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비에고가 헤카림보다 더 빠른 것 같아. 은근. 아, 이거 왜 위로 안 가? 야, 빨리 윗바위에 가야 되는데. 제발. 제발. 노티라 제발 뛰고 있지 말아라. 나 윗바위에 먹고 싶다 진짜로. 오케이, 맛있다. 간다고 이거? 근데 칼부는 나갈 듯? 조이? 드리블? 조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쉔 개쌤. 나이스요. 우리 팀 잘하는구만.
저기 또 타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좀 뭔가 애매했네. 슈슈슈 들어가시고, 징징이는 징징징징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는 일단 좀 버티는데 입망 터트려서 Q 한번 피해주고 이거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드리블 해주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쉔이 나오자마자 우리 작골 쪽으로 뛰어주면 굉장히 좋을 듯? 징징이는 징징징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판테온은 좀 잘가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매치 주작 한참 많이 나왔는데 별로 흥미롭게만 보고 딱히 아무 생각 없어. 7레벨 턴 와드다. 유나라까지 오는데? 빼자.
레드캠이나 털어먹으러 가자. 줄 건 줘. 대신 유충을 줘? 난 너네 아래 캠프 털어버릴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래 캠 먹고 bottom 폭을 채취하면은 이득스. 들어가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.
들어가시고
더블 킬.
말살입니다. 여기서 바로 집. <laughs> 아니, 늑대인 척하고 있는 거 뭔데. 집 찍고 바로 위캠 띄워줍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왜냐면 용이나 블루 먹는 줄 알고 비에고가 우리 칼부 쑤시러 올 거기 때문에 진짜 맞죠, 쑤시러. 바로 응징해줍니다. 뒤에 노틸 정도는 있거든? 하지만 쫄 필요 없죠.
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이런 느낌으로. 너 내 칼부 먹었어? 난 너 거 두 개 먹을게. 징징이는 징징징징. 자, 여기서 잡고를 먹는 게 아니라 바로 집 가서 아래 캠프 막으면서 용. 한테 때문에 좀 길어져서 그냥 다이브 쳐야겠는데? 이거 bottom이 막아만 주고. 리드부터 먼저 몸 넣어놓고 깔끔.
당신의 전장.
조진 가볼까? 어허, 그거 안 되지. 비에고야. That's not yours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한번 빼주고 W 비에고. 자, 이제 우리 턴이죠? 징징이는 징징징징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잘 가시게 타워만 좀 맞아주고.
전장의 지배자.
자, 여기서 바위게 먹은 다음에 바로 위캠프로. 아, 이건 좀 위험한데? 도망가야 돼. 오!
포탑을
어씨, 죽을 뻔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역시 난입은 신이야. 그리고 이제 위에 올 텐데 또. 들어왔죠. 한번 빼줍니다, 유치하러. 아, 이러면 W로 핑퐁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?
전장의
천천히 해봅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천천히. 나 죽어서 패시브 주면 안 돼. 넘어갔다, 얘. 앞치기 제껴놨다가 W 피해주면서 교지컬.
당신이 전설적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런 느낌. 그냥 피해주고 나만 때리면 됨. 마치 비무를 하듯. 제 1초씩 그냥 바로 피해버려. 와, 슬로우 줬대. 슬로우 미쳤다. 질리언 W 맞은 것 같아. 아니, 지랄 E. 아, 이제 위로 뛰면 이 두꺼비 하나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바로 전령. 바위게가 딱 나오니까.
판테온 타워 없는데 나오죠? 죽었죠? 바로 엔딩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드만 좀 조심해서 싸워주면 좋겠어. 인원 잘려서.
당신이 전설적입니다.
안 싸워주면 돼 그냥. 안전빵은 천천히.
전설의 출현.
그렇지. 그거야. 1stack 유지해주고 안 싸우면 전령 먹을게. 307. 근데 방어력 80만 돼도 이제 307에서 반 되면은 한 150 들어간다 생각하면 될 듯? 겁나 약해. 그들. 잡았다.
전설의
눈앞에서 정글모 뺏어버리기. bottom 전령 풀어버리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드래퍼터! 아! 매너 좀. 전복됐다, 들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, 쟤 <laughs> 우리 레드 쪽에 있었네?
소환사님을
캐리. 진짜 그냥 정글 1부터 10까지 닦아버렸다. 비에고 벽 좀 느끼겠는데?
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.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. I'm waiting.